삼손이 이야기 버려. 뭐가 이렇게 붙어있냐. 하지만 궁금하니까 일단 따보긴 하다. 야! 이거 대박인데? 뭐가 들어가 있길래? 이거 막상 열어보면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33%라? 근데 궁금해. 아, 나 그래, 33%니까 세 번째는 될 거야. 세 번째는 되겠지. 그렇지, 야, 세 번 했는데 안 되면은 33% 아니잖아. 제라! 제올라이트구나. 젠장아. 제올라이트가 또 나왔잖아. <laughs> 제기랄. 이제 들 수 있는 애가 없는데? 뽀갤 것도 없고. 다 뽀겠는데? <laughs> 다 뽀개도 지금 완전히 꽉꽉 들어차 있는데? 이거 주고, 됐어. 이런 이거 못 버리나? 97이라도, 그런 과정에 움직일 수 있어, 어느 정도. 그리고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전투가 일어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무게 때문에 고생한다. 아무것도 없잖아. 자, 중계기 이것도 6, 6, 6. 중계기 달면 6이 빠지니까. 어? 뭔가 묻혀있다고? 팠잖아. 또 있어?
뭐야, 아, 이것들 다 뭐 무기나 뭐나 뭐 그런 걸 텐데. 일단 중계기부터 좀 설치를 하고요. 아직 느리긴 느리다. <laughs> 아, 안타깝다. 힘내요, 구름과자님.
Echo 1, this is Santa Fe Base. Roger, Echo 1. Stand by while I make contact. Ranger Citadel, this is Santa Fe Base.
자, 드디어
I say again, Ranger Citadel, this is Santa Fe Base.
레인저 시타델과 교신이 완료됐네요.
Come in.
This is General Vargas speaking. Woodson, is that...
10-4, General. I have Team Echo listening in. Thanks to Team Echo.
Roger that. Sounds like you and Team Echo have been holding your own. What's the status of Team Foxtrot, over?
Sorry to say Team Foxtrot is KIA. Those of us who stayed back at Santa Fe were overrun by dogs.
KIA. 모두 죽었다.
Only reason I'm alive is because Team Echo showed up to save my hide. As for the down chopper, well, Team Echo has been running the investigation. I'll let the...
Copy that. We'll get Mercaptain working on the schematics for your rad suits. Now, what's this new threat that Woodson mentioned? Over. If I had 5 scrap for every nut job that made threats against us, I'd be retired by now. But I think you're right about this Matthias nut job. He sounds like the type who'd be behind the attack on... I'll start calling in some favors over here in Arizona. Keep digging up what you can on this Matthias character and keep us posted on this. Roger, Echo 1. I'm getting word from Mercaptain about those schematics for your rad suits. Sending them over to Woodson now. Woodson, confirm receipt. Oh.
This is Woodson. Schematics confirmed.
이게 라디오가 연결되면 전파로 이제 설계도 도면이나 이제 뭐 문서 같은 걸 주고받고 할 수 있나봐요.
Roger that. I'll let Woodson go over the schematic details with you, Team Echo. You stay safe and keep...
This is Woodson. Good news, Echo 1. I was right about the zeolite. The bad news is we're gonna need a lot of it.
50파운드. 지금 50파운드를 다 얻었죠?
According to Merc Captain, I'll start prepping things on my end. Once you have the zeolite, 10-4, Echo 1.
그래도 느린데? 이거 버려. 이런 거 다 버리자, 쓰레기. 아, 무거운 쓰레기 다 버리자. 돈도 얼마 안 하고 무거운 거는 다 버려버리죠.
자, 이런 거 됐어, 됐어. 딱 필요한 것만 가져가자. 이런 건 좀 됐고, 됐고, 됐고. 아, 다. What the. 나 분해. 아, 몰라, 몰라. 가져가지 마. 아, 됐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래도 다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으니까 다행이라 생각하고 그냥 빨리 가죠. 아주 무게 추가라고 난리가 아니구만. 여기서 바로 황무지로 가가지고 정비 한번 딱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잡템 따위는 버려버리죠. 무거운 잡템 따위는 주술 가치도 없고. 근데 이번에 너무 많이 나오긴 했어, 확실히. 저장 한번 하고요. 여기 아직 안 죽였지? 자, 쟤네들과 죽여야지 완료가 되나? 그런가 본데? 아, 이번에 좀 운 좀 좋게. 염소, <laughs> 진짜. 아, 왜 이렇게 염소를 싫어해, 쟤는. 무조건 염소만 맞춰. 아, 우리 염소들. 아이씨, 야, 이렇게 오지 말고, 안 되겠다. 돌아서 오자, 씨.
돌아서 가는 김에, 예, 이거 물건도 좀 팔고. 이런 것도 참, 저 말 대사 있어. 사실 이제 거의 막바지기 때문에 돈 쓸 때도 이제 무기도 이제, 예, 살 것도 없고요. 돈 쓸 데도 없다고 보면 돼. 얘도 돈을 이제 얼마 안 갖고 있었던 걸로 보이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자잘한 것 막 팔 정도는 되겠지? 지금 무기초가 장난 아닙니다. 일단 다 팔고요. 이거 다 팔아, 이런 거. 너 폭탄 같은 거 있냐? 수류탄. 그래, 수류탄을 사자. 나머지가 다 갖다 팔아버리고. 아, 정말 많이 줬어. 아야, 이런 거 다 팔아버리죠. 예, 수류탄 하나 더 사고. 수류탄, 이거 뭐야? 프리맨님 어서 오세요. 수류탄 다 옮겨주고요.
Copy, Ranger Team Echo. Congratulations.
누가 탄약이 부족해? 랄피? 야, 탄약 많다, 야. 또 누가 탄약이 부족해? 어? <laughs> 자, 일단, 예, 이쪽으로 가서 정문 쪽으로 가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웬 코끼리가 보이지? 네가 이상한 거야. 이 주추 때는 언리얼 엔진이, 잠깐만, 뭐라고? 뭐야? 아, 젠장. 오, 젠장 180. 이게 뭐야? 자, 이쪽이죠. 자, 이 밖에서 공격해야 되는 이 아쉬움이란, 씨. 쟤네까지 죽이면은 완벽하게 되겠지? 아씨, 먼저 선빵 때렸어야 되는데. 쏴, 임마. 마음껏 쏴. 이 자식아. 쏴볼 테면 쏴봐. 헤드샷. 쏴볼 테면 쏴보시지. 오, 됐지? 다 얘기해줘. 이제 두 개 다 열려가지고 저 안 구해주는 있나? 왜, 그거 안 되지? 아, 됐다. 로스 펠릭스. 알렉스한테 돌아가는 거고.
천문대? 아, 이제 모든 게 끝났으니까 안에서 확인만 하면 되는군요. 이제 모든 퀘스트를 완료할 시기가 왔습니다. 모든 게 끝났어요. 천문대가 어디냐? 아까 그 큰 방 여긴가? 됐다. 잘 오셨어요, 레인저 여러분. 자, 이렇게 평화적으로 또, 예, 해결을 했네요. 뭘 받아줘? 뭔데? 야, 뭐 줬는데? 뭐 준 게 더 궁금해. 3000 스크랩?
Copy. Congratulations.
능력치. 나 근데, 여기가 아니지, 참. 좀 더 가야 되지. 그리피스, 돌아가야 되고. 어? 이거 뭐야? 저걸 안 했네? 저거 완료, 로디아 저, 나 계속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자, 로스펠리스. 로스펠리스에 가서